아바타 영화의 모티브가 된 곳이 장가계라면서요. 제가 영상을 보고 와, 이거 진짜 너무 비현실적인 절경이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이 장가계 패키지를 선택한 이유 먼저 한번 들어볼까요?
No 쇼핑.
오!
중국을 사실은 no 쇼핑으로 들어간다는 거는 엄청난 혜택이에요. 그러니까는 이런 것들은 가야지. 거기다가 뭐 내가 자주 얘기하는 거 있잖아. 프레스티지 40만 원 up도 가능하고 가격대가 있다 보니까 여행의 품격이 있어. 그리고 가이드하고의 쓸쓸한 이 필요 없는 언쟁을 할 필요가 없는 거야. 왜? 쇼핑이 없다 보니까 어떻게 되겠어?
깔끔하게.
깔끔하지. 그러니까는 서로 윈윈하면서 다닐 수 있는 그런 상품인 거지. 그러니까 당연히 이런 거는 무조건 추천합니다.
아니, 알린다 이모도 장가계는 아직 안 가보셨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장가계를 꼭 가고 싶은 이유 혹시 뭐예요?
아, 당연히. 언젠가부터 유럽이나 미국 이런 여러 큰 대륙들을 스페인, 터키 이런 데를 많이 다니면서 본 건 이 자연 경관이 너무 좋은 거야.
네.
그런데 나라마다 다 달라. 대륙이 클수록 이 지루함보다는 다채로움이 더 많다고 할까? 사실 PD가 말렸어. UPD가 하지 말라고.
그래요?
아니 누가 요즘 중국 가냐고. 자기도 막 그랬단 말이지.
그러셨구나.
근데 왜냐면 나는 있잖아. 팬데믹 전부터 이거를 계속 가려고 하다가 내가 여행을 하도 많이 다니다 보니까 이거를 놓치게 된 거야. 왜? 가까우니까 뭐 언제든지 갈 수 있겠다 생각을 한 거지. 그런데 팬데믹 때문에 이렇게 3, 4년을 넘게 움직이지 못할 거라는 건 아무도 생각 못 했던 거지. 그래서 중국 속담에 그런 게 있어. 사람이 태어나서 장가계에 가보지 않는다면 100세가 되어도 어찌 늙었다고 할 수 있는가.
와, 그런 속담이 있을 정도예요?
그래서 이게 아마 모두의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지 않을까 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네.
그래서 장가계가 너무너무 가고 싶어 진짜.
사실 장가계 외에는 중국 여행 굉장히 제가 많이 다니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디 어디 다녀오셨죠?
나는 뭐 북경, 상해, 소주, 항주. 지금 왜 아시안 게임 하는 그 항주까지.
와, 하고 있죠.
나도 그냥 거의 대도시 위주.
네.
그다음에 뭐 이렇게 깔끔하고 이런 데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데를 가지. 사실은 나도 장가계는 그러다가 이제 보면 볼수록 장가계가 가고 싶더라는 거지.
저는 사실 이 촬영을 하면서 장가계를 처음 알게 됐는데 또 여쭤보니까 이미 좀 익히 알려져 있고 워낙 또 유명한 여행지라고 돼 있었다면서요?
그럼. 왜냐면 이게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보다는 아무래도 이제는 뭐 등산을 좋아한다거나 뭐 산을 좋아한다는 거, 풍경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장가계는 한 번만 가지 않아. 두 번, 세 번. 왜? 계절마다 틀리잖아. 그래서 나도 그게 너무 보고 싶은 거야. 근데 그거 알아요, 여러분? 장가계가 날씨가 그렇게 좋지 않아.
아, 그래요?
근데 방송에 보면 막 운무가 확 껴있는 막 이렇게 막 세상이 아닌 것 같은 그런 풍경들이 나오는 데가 바로 장가계라는 거지.
근데 오히려 약간 날씨가 안 좋아서 그게 더 약간 신비롭게 느껴진달까요?
신비로워서.
진짜 너무 풍경과 절경이 보면서 말을 할 수가 없을 정도더라고요.
나도 너무 가고 싶어.
그래서 이 영상 아마 저희 나가는 것도 있을 텐데 그거 보시면서 장가계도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너무너무 좋은 여행지일 것 같아요.
요즘 장가계 많이 나와. 상품 좋은 것들 많이 나오는데 여러분, 이거는 사실은 좀 올드한 상품이야. 그러니까 옛날 일정들. 대신은 여기는 뭐 웬만한 거는 다 포함이 돼 있어서 뭐 다 해.
네.
천자산도 가고 원가계도 가고. 이게 바로 원가계가 아바타의 모티브야. 이 원가계가.
아, 헉, 그렇구나.
이 절경 이렇게 바위 위에 막 이렇게 돼 있고 막 이렇게 거꾸로 돼 있는 것 같은 거 그런 느낌들 다 여기 원가계에서 망한 거라고.
와.
나도 가고 싶어.
오늘 소개 패키지 상품에서 이 장점이 또 노쇼핑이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이 왜 노쇼핑이 중요할까요?
왜 중요하냐면 들어봐. 여기가 보통 이제 이 쇼핑을 중국은 4군데에서 6군데를 가.
많이 간다.
쇼핑을 많이 가.
네.
예. 그러면 봐봐라. 이 4군데에서 6군데라고 쳐. 그냥 편한, 5군데라고 쳐.
네.
자, 5군데에서 1시간씩 5시간이야. 자, 근데 이게 한 군데에서 5시간을 보내는 게 아니잖아.
여러 군데를 가죠.
왜냐면 가는 데마다 들리면서 가야 되는데 웃긴 건, 재밌는 건 중국이 좀 커? 엎어지면 코 달 때가 3시간이야. 그러니 그 이동거리며 가서 머무는 시간이며 이런 것들을 다 따지자고 한다면 이 노쇼핑은 있잖아요, 여러분. 정말 큰 혜자야.
음.
이건 이거만큼 좋은 거 없는 거야. 특히 중국 상품에서는.
아, 여행 가서 사실 시간이 금이잖아요.
당연하지.
그러니까 그걸 아끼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하나라도 더 봐야지. 이 중국은 사실은 개인으로 요즘은 비자 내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단체 여행 비자를 내는데 이게 되게 웃긴 게 좀 싸게 가기 위해서 말 그대로 단체 비자예요. 그래서 무조건 최하 5인 이상이거든요. 그러면 2장을 줘요, 비자를. 그러면 첫 번째 사람이 이 순서대로 나가 첫 번째 원본을 보여주고 그러면 맨 끝에 사람이 그 원본을 들고 나와야 돼요.
오.
그러니 만약에 내가 인원이 만약에 이렇게 많아. 그러면 맨 나중에 하려면 그거 힘들잖아.
그쵸.
그러니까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된다고 하면 여행사에다가 문의를 해서 이왕이면은 앞 순서에 내가 첫 번으로 이 비자를 주고 나올 수 있게 그렇게 하는 것도 이게 꿀팁이 아닐까. 가족이 5인 이상이다. 그러면은 우리끼리만 이렇게 해서 단체 비자 해주면 안 돼요? 물론 뒤에 어떤 일정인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해주는 것도 아마 큰 꿀팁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 저희 패키지의 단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아이씨, 진짜 나 이거 정말 짜증나. 아, 진짜. 아, 나 진짜.
뭐예요?
흥분하면 안 돼. 알린다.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알린다. 이게 졸라 비싸.
아, 비싼 거.
<laughs> 아, 비싸도 너무 비싸.
왜 비싸지, 근데?
왜냐면 이게 홈쇼핑에서 나올 때는 내가 봤을 때 그렇게 비싸지 않았어. 뭐 69만 9천 원에서 139만 9천 원까지 뭐 이랬단 말이지. 근데 홈페이지로 딱 가격이 들어가면 그냥 제일 싼 게 180이야.
아, 가격이 확 이군요.
확 확 뛰어. 근데 유달리 이 하나 투어만 이래.
아, 가격이 단점이군요.
유달리. 다른 데는 이런 정도까지 아니고 보통 5만 원에서 10만 원? 뭐 이 정도 차는데 여기는 뭐 어쩔 수가 없어. 그런데 어떻게 할 거야 뭐. 가야지 갈 사람은. 근데 내 취미가 뭐야? 여러 군데 여행사를 또 막 다 뒤지는 거냐. 이 상품 보고서는 홈페이지 들어가 보고 이 홈쇼핑 딱 나오면 그래 어디야 이거 또 이 여행사 딱 들어가 보고. 그래서 진짜 내가 한 정말 본 여행사들이 한 열 몇 군데? 많으면 20군데까지 될 텐데 정말 최악은 막말로 우리나라 뭐 최고의 여행사라고 하잖아. 응? 이거 투어. 어? 최고의 여행사. 아, 그런데 홈페이지는 완전 진짜 최악이야.
아, 그래요?
아니 못 찾겠어.
아,
나 같은 선수도 못 찾겠어. 그러니까 홈쇼핑에서 나온 걸 이걸 한번 찾으려 그러면 정말 낑낑낑낑낑낑낑이야. 난 왜 이렇게 만들어준지 모르겠어. 나 진짜 어이 관계자님들 제발 부탁인데요.
약간 어렵게 만들어놨구나.
이거 뭐 돈 많이 들어도 여러분도 돈 많이 벌잖아. 이거 좀 고쳐줘요. 그래도 찾기 쉬워야 많은 사람들이 보고 갈 거 아니야. 이거 진짜 너무 아니야. 너무 아니야. 뭐 아니 말만 최고의 여행사면 뭐해. 이게 최악인데. 아 미안해. 너무 너무 열받았어.
<laughs> 자, 이렇게 알린다 이모가 목청 높여서 말씀드린 장점과 단점 다 말씀을 드렸거든요. 오늘 장가계 여행 추천 비용은 바로 116만 원부터입니다. 그럼 장가계로 한번 같이 가볼까요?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하셨나요? 부탁드립니다.